자, 오늘도 야생화 꽃이죠?
예.
예, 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오늘은 어, 이렇게 작은, 너무나 작은 국화들이 덩어리채 이렇게 모여있는 오늘은 산국, 야생국화 야국이라고 해야 되겠어요.
예, 예. 아, 산국입니까?
예, 이 산국을
그러니까 산에서 나는 국화란 뜻이죠?
네, 야국이라고 야생국화라고도 얘기해요.
예, 예. 국화가 종류가 지금 꽃차로 하는 게 가을에 뭐 뭐가 있죠?
국화 가을에 피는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요.
아니, 우리가 꽃차로 흔히 하는 게.
제일 먼저 시작하는 어, 우리가 그 구절초를부터 시작해서 어, 지금 피는 설국, 그 다음에 어, 산국, 그 다음에 감국, 그 다음에 이제 뭐 제일 마지막으로 피는 동국이 있어요.
그 중에서 이제 유일하게 재배를 하지 않고 야생으로만 자라는 산국이죠.
네, 네. 네, 국화 종류는 거의 다 재배를 많이 하지 않아요. 동국을 빼고는 재배를 많이 하지 않고 어, 야생에서 우리가 흔히 뭐 산 입구, 산 중턱에서 만날 수 있는 국화들이에요.
예. 오늘 이 산국을 이렇게 다 따놨어요.
네.
예. 어, 이렇게 어떻게 손질하시려고 하십니까?
어, 이제 그 두 가지로 한번 해볼게요.
예.
자, 이렇게 해서 컵 안에 그대로 이렇게 우려 드실 수 있도록 스틱차도 한번 만들어 보고요.
아, 이렇게 손잡이가 달리게끔 가지를 살려서, 예.
네, 이렇게 스틱, 네, 이대로 살려서 스틱차를 또 한번 만들어 드실 수 있도록 스틱차도 만들고, 또 꽃을 이렇게 하나하나 다 따서, 따서, 어, 꽃차를 만들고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따서 꽃차도 만들고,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손질을 한번 해주시죠.
네, 네네.
예.
자, 이렇게 하나씩 다 딸게. 예, 그 산국은 우리가 그 약, 약이라고 해도 돼요. 아주 그 향도 진하면서 어, 약성도 좋은 차인데 색도 예쁘고 이렇게 향기도 진해요.
산국이 그 가을 국화 중에서는 가장 작기도 하지만 가장 향이 진하고, 어, 쉬운 말로 독해요.
제일 작은 거, 작은 거. 네, 네, 향이 제일 진하죠.
네, 독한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이 국화는 어, 법제 과정을 조금 거쳐야 합니다.
그래서 그 기능도 더 좋은 거 아닐까요? 효능이.
예, 효능이 이제 뭐 아주 약에 가까울 정도로 약성이 좋습니다.
아무래도, 예, 예. 이게 감국이라서 또 쪄야 되는 것이죠?
네, 쪄야 돼요.
예, 물에다가는 뭘 오늘도 소금을 넣습니까?
네, 물에는 오늘 소금과 감초를 넣었어요.
아, 소금하고 감초를.
네.
아, 감초는 왜 넣습니까?
어, 감초는 단맛을 나는데 맛을 중화시키고 어, 국화에 약간 쓴맛을, 예, 순,
아, 소금하고 감초를 넣어서 이게 한약물 같은 데다가 찌는 거네요?
한약물, <laughs> 감초물이 우러나왔어요.
어,
자, 애기 스틱차 먼저 좀 넣어 볼게요.
예.
스틱차 먼저 넣고 좀 이렇게 펼쳐서, 어, 이거는 우리가 일 분 찌고 삼십 초 뜸 들일 거예요.
자, 이거는 몇 분 정도 찌면 됩니까?
일 분 정제, 삼십 초 뜸.
음, 이거 한 번만 찌면 됩니까?
네. 네, 이거 아홉 번 찌면 제일 좋은 거예요.
예, 오늘은 편의상 한 번만 찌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홉 번. 구, 구증 구포를 하면 정말 맛있는 국화차가 되는 거예요.
근데 오늘은 이제 꽃차교실 이제 유튜브 때문에 한 번만 이렇게 쪄서,
네. 어, 또 한 번 더 해볼게요.
예, 제작을 한번 하는 걸로 그렇게 하고, 가정에서 하실 때는 좀 많이 찌는 걸로.
식혀서. 네. 네. 이제 이렇게 해서 타임을 맞춰 놓겠습니다.
네. 네.
자, 일 분 맞춰 놨어요.
네. 예. 그럼 일 분 정도 해가지고 삼 초 정도 뜸을 들인다.
네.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뚜껑을 이제 덮어주면 되겠어요.
예. 예. 삼 초 정도 뜸을 들이는 이유는 뭐죠?
네. 이제 안에 있는 열기로, 안에 있는 습기로 이제 나, 나머지 남아있는 썬기를 약간 이 썬맛을 중화시키기 위해서 뜸을 들여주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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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더 많이 하면 부드럽기 때문에 이제 녹아내리니까, 자, 이제, 어, 삼십 초가 지났으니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
네. 아이고.
색이 더 선명해졌죠?
예, 완전히 쪄졌습니다.
향은 어떠세요?
향 많이 납니다, 지금.
약 냄새 같은 게 나죠? 한약 냄새.
예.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빨리 식히려면, 어, 찜통에서 꺼내자마자 부채로 바람을 줘서, 어, 빠른 시간 내에 식혀야 되는 것이죠.
네.
예, 오래 두면 이게 이제 물러 터지니까.
열기를 빨리 빼줘야 하는 거예요.
예. 예.
네. 음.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약식으로 두 번 정도만 쪄봤어요.
네.
쪄봤는데, 그, 감초를 넣는 건 왜 그렇습니까?
네. 어, 맛을 중화시키기 위해서 그렇고, 또 수증기에 단맛이 올라오기 때문에 쓴맛을 중화하기 위해서 감초물을 넣었어요.
예. 그러면 쓴 꽃은 다 감초를 넣어야 됩니까?
아니에요. 그렇진 않은데 가을이 되면, 어, 식물에 약간의 독성을 가지고, 어, 식물도 방어물질을 위해서, 어, 방어물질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어, 식물이 조금 약성이 강하지만 향도 강하고 또 식물이 가을 되었을 때 잘 우러나지 않는 부분도 있어서 맛을 중화시키기 위해서 소금도 넣고 또 감초도 넣고 이렇게 하는데 약간 단맛을 수증기를 올리는 거예요.
예. 예. 그 가정에서 감초가 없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죠?
감초를 뭐 그 꽃차 하시는 분들은 다 거의 조금씩 준비를 해서 있고요. 없으신 분은 그냥 소금만 하셔도 됩니다.
예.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지금 스틱차하고 또 일반 꽃차하고 이게 두 가지로 지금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자, 이렇게, 어, 스틱차를 할 때는 가지런히 팬 위에 얹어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예.
예, 이렇게 하시면 되고, 또 이거를, 어, 저희가 요 꽃차만 또 덮음을 할 때는 선생님 요거 이쪽으로 한번 드러내 보세요.
네.
자, 꽃차만 할 때는 우리가 또 이 그 따뜻한 온도에서 왔다 갔다 교반을 해야 하는 거예요.
예. 예. 교반을 해야 되는.
자, 이렇게 해서 쭉 이제 펼쳐보시고 이렇게 뒤집어 주시고 또 한번 이렇게 펜에 열이 닿도록 펼쳐주시면 되겠어요.
예. 이거를 계속 이 교반 작업을 완전히 덮어질 때까지 해야 되는 것이죠.
예, 자, 이렇게 했다가 또 뭐 바람이 뭐 서늘한 곳에나 또 햇볕이 잘 드는 곳에 또 얘를 좀 어느 정도 건조를 해서 하는 방법도 있어요.
음. 음.
수분을 좀 가시고 난 뒤에.
예.
그러나 이렇게 뭐 시간은 좀 걸려도 열에 닿아서 이렇게 만드는 차가 맛과 향과 색이 아주 좋습니다.
대충 이거는 어느 정도나 시간이 걸릴까요?
이것도 뭐 한 세 시간, 네 시간 걸리는 거예요.
게, 게,
숙성까지 하면, 잠재우기까지 하면 이제 하루가 걸리는 거죠.
예. 저렇게 계속 교반 작업을 해야 됩니까?
이 수분이 없을 때까지 이렇게 했다가 조금 이따 또 식혀야 되는 거예요.
어. 네.
덮었다 식혔다 하면 수분이 빨리 없어져요.
그래서 수분이 없어지면 그 다음부터 이제 펼쳐서 놔두면 되고요.
네.
예.
자, 이렇게 해서 왔다 갔다를 한 십 분 정도 해주시고 또 바깥에 식힘 작업을 또 한 십 분 정도 해보겠습니다. 자, 이만큼이 되었으니까 그대로 여기에 부어서 또 식힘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부채 주보세요. 저기, 자, 여기도 이 부채를 이렇게 조금 열을 식혀주시고, 열을 식혀주시고,
예. 더 차가워질 때까지.
네, 차가워질 때까지.
그래서 완전히 차가워지면 다시 또 덮음 작업을 하고.
예, 여기서 하면 되고, 또 이게 그늘에 좀 말리셔도 됩니다. 바깥에 내두고 말리셔도 됩니다.
예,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해도 되겠죠.
그래서 보통 이거를 아홉 번 정도 하면 수분이 어느 정도 이제 없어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홉 번 찌고 아홉 번 덮으면 제일 맛있는 차가 되는 거예요.
자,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네.
굉장히 그 알갱이가 작아졌고 색이 더 노래진 것 같아요.
네. 네.
예. 양이 많이 줄었어요.
네.
예. 자, 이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됩니까?
자, 이제 이거를, 어, 한번 타볼게요.
네, 예.
네. 어, 혼자 드시면 이게 적, 적어도 약성이 강하니까 세 송이나 다섯 송이 아래로 하시면 돼요. 혼자.
이거 아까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독한 거거든요.
예, 약성이 좀 강해서 혼자 드시면 세 개에서 뭐 다섯 개 정도 하시고, 우리는 오늘 뭐 식구가 조금 많으니까 조금 많이 넣어 보겠습니다.
향이. 예. 예, 그 정도만 해도,
예, 이 정도만 해도 예, 이렇게 드시고, 자, 여기다가 한번 우려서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굉장히 이게 독하던데, 제가 한번 보니까. 예. 네. 예.
이 산국은 이 드시는 분들이 이 동영상을 보고 아셔야 될 것이, 이게 몇 방울, 한 한두 개만 넣어도 굉장히 독한 향이 납니다.
그 향이 좋은 향이 나죠.
예.
네. 어, 한번 이렇게 헹궈내고,
예, 물만 그렇게 스쳐 지나가도, 이거 담궈 놓지 않아도요.
네.
담궈 놓지 않고 그냥 스쳐만 지나가도 향이 확 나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이거 뭐 오래 담가 놓고 그럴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너무 독해가지고요. 그리고 여기 스틱차도 한번, 예. 예, 스틱차는 이제 그렇게 손잡이가 있으니까 담가 놓으면 되는 거고, 그죠?
네.
이것도 담가 놓는 경우에도요, 빨리 이거 빼야지 오래 담가 놓으면 이건 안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맛이 독해져요. 그죠?
네.
예. 자, 요, 요 정도 시간 정도만 되면 이제 충분히 먹을 수 있는, 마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인 것 같은데, 한번 잔에다 한번 따라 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네. 네. 예, 그럴게요.
예.
한 일 분 정도가 지났어요.
예.
그래서 일 분 정도 지났기 때문에 이제 가을 향기 가득한 이 산국을,
이거를 뭐 지금 옛, 다른 꽃들처럼 색이 우러나올 때까지 놔두고 이래서는 절대 안 될 것 같아요.
이 색이 많이 우러나진 않지만, 어, 향도 진하기 때문에 빨리 따라 드시면 되겠어요.
예. 예. 예.
오늘은 우리 그 부원장님 계시니까 우리 부원장님 이제 한번 드셔보고 맛을 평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이 산국은 뭐 굉장히 독한 거니, 독한 거고 또 맛도 있습니다. 이 산국은 저도 한번 마셔봤는데 향이 굉장히 진하죠.
네.
예.
향이 진하고 약간 쓴맛이 나고요.
그렇습니다.
네.
국화향, 진한 국화향과.
예, 뭐 한약 먹는 것 같은 느낌.
근데 한약보다, 한약보다는
지금
예, 예.
좋은 향이 나고요. 좀 약간 쓰지만 그래도 국화향이 그윽한 아주 맛있는 차입니다.
그렇습니다. 다른 국화하고 비교했을 때 어떻습니까?
다른 국화하고 비교했을 때 조금 향도 진하고요.
예.
약간 쓴맛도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더.
네.
이런 스티카, 스틱차로 했을 때는 아주 간편하게 뭐 우려내고 할 것도 없이 물에다 이렇게 담갔다가 몇 번 이렇게 흔들어서 예, 건져내고 이거 먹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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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져내시면 되는 거예요. 네.
예, 그 스틱차가 그래서 편한 것 같아요.
네.
이게 지금 산국은 어떤 기능이 있다고 봐야 될까요?
아, 산국은 국화 종류는 거의 대부분 다 위에도 좋지만 어, 두통에도 아주 좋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얘는 기관지에도 어, 산국은 약성이 좋아서 기관지에도 좋고 또 어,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어, 국화는 찬 성질이에요. 그래서 위가 약하신 분은 가볍게 연하게 해서 드시고 장기 복용이나 이런 건 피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아무리 좋은 어, 차라고 그러더라도 내 체질에 맞아야 하고 국화 종류는 대부분 다 어, 혈액순환이나 심신안정이나 또 뭐 소화를 돕지만 산국 같은 경우에는 또 피부 질환에도 좋고 또 뭐, 뭐 폐렴이나 기관지 계통에 아주 좋은 약차로 알려져 있어요.
네, 하여튼 뭐 여러 가지 기능도 다양한 그리고 맛도 좋은 산국을 오늘 소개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네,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